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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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반응이 정말 좋았고 재밌었던 콩콩온라인 시즌 투가 나왔습니다. 리얼 고퀄리티 콩콩온라인, 지금부터 룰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 투.
자, 콩콩온라인은요, 어, 월드 내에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보스 괴수 고질라를 처치하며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사냥터는 총 세 군데로 이어져 있고요. 초보자 평야, 그리고 저주받은 사막, 마법의 숲이 있습니다. 자, 직업은 총 세 가지, 전사와 마법사, 궁수가 있고요. 전사는 체력과 강력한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캐릭터고 체력이 총 팔십까지 오르며 스킬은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마법사는 강력한 마법을 사용해서 몬스터들을 사, 사냥하는 직업인데요. 마법사의 스킬은 총 네 가지이며 기본 스킬을 한번 강화할 수 있습니다. 명예의 징표를 결-, 걸고 결투를 할 수 있는 결투장도 있습니다. 결투장에서 싸워 명예의 징표를 얻어보세요. 어, 이거 나 궁수가 없는 건가? 룰지가?
어?
그치? 궁수는 궁수입니다. 활 쏩니다. 자, 다음. 자, 주의사항. 레벨 제한에 맞지 않는 사냥터는 입장하지 말아주세요. 자, 그리고 모, 모든 몬스터는 스킬로 막타를 쳐서 죽였을 시 아이템과 경험치 등이 드랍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스킬로 체력을 깎고 평타로 막타를 쳐야 된다네요. 마법사 직업은 일 차 스킬이 삼십 레벨에 강화가 됩니다. 강화된 스킬이 지급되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fireball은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괴수를 가장 먼저 사냥하고 우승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콩콩 온라인.
와우.
반갑습니다. 어, 왜, 왜, 왜 나, 왜 나 죽이세요?
아, 온라인에, 온라인, 콩콩 온라인 자신 있습니다.
배고파. 포화 적용하려고 한번 죽였습니다.
아, 아, 그, 그, 그런 거죠? 예.
네네.
자,
자,
제가 바로 콩콩 온라인의 일 등이었죠.
그랬나요?
예, 수고요.
예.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저는
예, 콩님 말씀하시죠?
네, 그러면 점, 아, 마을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마을.
아, 그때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RPG 게임처럼.
맞아요.
자, 여기 마을에서, 자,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하셔야 할 일, 일이 있습니다.
오, 느낌 나?
어떤 거죠?
바로 직업을 선택하는 일인데요.
뭐죠?
어, 직업.
아, 오케이.
어, 바로 시작하는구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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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직업을 고르시려면 뭐 전사는 전사 선택, 마법사는 마법사 선택,
어, 간단하네?
음.
궁수는 궁수 선택.
뭐 시험 같은 거 안 보나요? 전직하는 거?
맞아, 전직, 전직.
전직 게스트요?
전직 퀘스트 없어요?
아, 다음번에 하게 된다면 <laughs>
와, 시즌 쓰리부터 준비하시면서 하시네.
네.
와우.
아, 아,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요.
이야.
궁수는 룰지 없었는데 궁수는 어떤 거예요?
어, 공수는 활로 강력한 공격을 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네.
어, 말 그대로 궁수. 아, 씨. 전사, 마법사, 궁수.
어떤 게 좋지?
아, 이거 좀 고민되는데.
원래 이런 거 할 때 단순한 게 좋아. 난 단순한 걸로 간다. 딱 봐도 단순한 느낌 오거든.
뭔데? 뭐 할 건데?
아,
전사. 전사가 마법사랑 이런 거 하면 손가락 바꿔야 돼, 백 퍼센트.
전사.
막 스킬 쓸 때. 근데 전사는 그냥 뚝 때려 될 거야.
예.
음.
알피지의 법칙이 있어요.
뭐죠?
궁수는 거른다.
<laughs> 맞아요.
왜요?
아, 왜지?
<laughs> 어떻게 그래요?
뭐, 뭐, 뭘 걸라?
모든 알피지는 궁수는 안 좋아요.
왜? 왜?
<laughs> 몰라요.
아, 맞아.
왠지 모르겠는데 항상 궁수는 안 좋았어요.
근데 맞는 말이긴 해. 맞는 말이긴 해.
아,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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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메이플에서도, 아, 메이플에서도 있잖아.
자폭 이야기?
메르세데스.
어, 맞아. 그거, 그거.
그래서 제가 메르세데스에 돈을 그렇게 써놓고서 직업을 바꿨어요.
메르세데스.
아, 그러면 알피지에 또 그 법칙 하나 있는 거 알아?
음,
전,
뭐요?
어떤 거요?
전사는 본전이고 마법사는 세다.
맞아요,
맞아.
맞아, 마법사는 사기 아닌 게 없더라고.
맞아요. 맞아, 맞아.
진짜.
무조건이야.
아, 나는 지금 전사 아니면 마법사 고민되는데. 야, 궁수 한 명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다.
음.
저 할
궁수 저,
눈꽃님,
건데요?
저 다르세데스.
기억해서 하세요.
저 다, 저 다르세데스,
저요.
아, 너 누구니
다르세데스. 아, 뭐야.
뭐임?
너 왜?
누구라.
나임!
나 할 거야!
나임!
나 할 거야!
너 메르세데스 키워봤어?
나!
아니,
난
나!
궁,
나!
키워봤어!
나 이미 궁수 선택함!
궁수 구리다면서요.
나 이미 궁수 선택함!
나, 나는 마법사일 거임.
응, 나도 선택함.
나도 전사 선택함. 나도 전사
나 이미 궁수
응, 나 궁수 선택함.
선택함.
선택함!
뭐야? 궁수 안 한다는 거 아니었어?
응, 나도 궁수임.
궁수 구리다면서요. 거르자면서요.
아니, 메이플에서 못다 이룬 메르세데스 꿈 이뤄보려고요.
나 마법사임.
나 전사 골랐음.
나 저는 게임할 때마다 항상 마법사래. 항상. 흑마법사 이런 거.
아, 근데, 아, 맞아. 아까 마법사 스킬 써가지고 죽이면 아이템 드랍 안 된대. 그러면은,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컨트롤이 필요해요.
와, 이거.
컨트롤. 원래 마법사는 힘든 법임.
와, 그럼 선행이 직업을 잘못 골랐는데?
와, 만약에
선행이 돈 못 벌어.
내가
선행이 빵원.
아니야, 나는 게임할 때마다 마법사였어.
마법사로 템을 날려먹었다 이러면, 야, 그러면은 반응 큰일 난다. 저 전사하겠습니다.
<laughs>
와.
저 전사하겠습니다. 저 지금 제 느낌상으로 제, 제 방송감으로 이거 전사해야 됩니다. 전사요. 전사 선택.
네, 그러면은 자, 여기 상자에서 본인의 직업에 맞게 무기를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네.
화살은 상점에서 무제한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나는
아, 까비.
저 죄송한데 활이 없는데요? 누가 다 가져, 야, 내놔라!
수고야, 활 제가 다 가져감.
진짜 내놔라! 야, 내놔라! 진짜 내놔라! 이, 이 자식이 다 가져갔어요. 얘 배네요.
저 죄송한데 이 검에는 붕대 뭐 이렇게 감아서 좀 쓴 느낌이고 활은 그 별게 없는데요?
상점에서 가져가시면 되죠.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가요?
어디?
오케이, 내가 활 한 세트 더 많네.
활이요?
어디?
야, 너 마법사야?
저 마법사 할 건데요?
아니, 저도 마법사인데요?
지팡이
응.
뭐야? 왜 오빠 마법사야?
아, 일부러 니 하길래 따라했어.
어? 아니잖아요.
어, 둘둘둘 찢어지긴 했네.
비교되려고.
둘둘둘.
자,
흑마법사와
둘둘둘.
저는 누구 하나라도 한 명만 남아서 관심 받는 꼴 못 봅니다.
백마법사의 싸움.
고-, 황금 밸런스 유지를 위해서 마법사를 했습니다.
아이씨, 나한테.
사실 궁수하고 싶었는데 황금 밸런스를 위해 마법사 했습니다.
아, 짜증나.
잘 됐네. 조회수 찢어졌네.
나.
자.
자, 그러면은 멈블로 이동해서 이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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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또 화살 상점에서 사면 된다고요?
아, 아.
안녕들 하세요.
네네.
네, 들립니다.
상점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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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야, 일단 궁수 안 좋다.
네네.
궁수를 화살에 계속 사야 되네.
아니야, 화살, 기본 화살 개 많음.
응.
아, 그래?
야, 보자. 야, 야, 이거, 이거 여기서, 어, 아, 퀘스트네?
오.
어, 퀘스트?
어,
그리고 얘는, 얘도 퀘스트?
누나 옆에 있는 사람이 길 잘 찾는 거.
야, 야, 눈구사, 눈구사.
에?
상점 어디 있냐? 이거 템, 템 강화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상점?
뭐 지금 시작한대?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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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상점, 상점, 상점 위치.
어, 지금 바로 시작한 거예요?
파악해놔야겠다. 아니, 아니, 뭐, 아직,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예. 거기냐? 거기야?
아니, 아니요.
상점, 상점 안내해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자, 상점은 여기 보이시는 노란 집 왼쪽 방향에 이곳에 있습니다.
예?
노란 집이 아니라 왼쪽 방향.
아, 갈색집이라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laughs> 왜 노란 집이라고?
명, 명예살인, 아, 명예.
어렵게 설명하시네.
살인이요?
아. 와, 화살 무료, 무료인데?
오.
어?
음, 네
아!
화살 팔아야죠.
개나 세 개나. 어, 이쁘다.
이게 무기?
야, 대천사 지팡이 왜 이래 이뻐?
어.
야, 뭐야, 화염용의 검 뭐야?
강화석. 오케이, 오케이.
짱 멋져?
오케이. 이거 콩콩이 시작한 거예요?
네네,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아, 진짜요?
아, 시작이래.
가야겠다, 씨. 가다, 가다.
아, 시작이래.
시작이래? 잠깐만. 광, 강화석, 강화.
오.
어, 명예상인.
어.
명예 무기가 있는데, 음, 무기상인.
밥상에는, 어.
어,
아니, 이거 다 사야 돼. 이거 무기 사야 돼. 오케이.
강화 어디서?
강화, 슬래시 강화해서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빠이야.
마연.
일단은 전사니까, 음, 사냥터가 있는데 중급 사냥터 가봅니다. 바로. 바로 중급 사냥터 띱니다. 또 모르는 거라서 사냥터가. 아, 레벨 제한에 맞지 않는 거 입장하지 말라고 써있네? 아이, 뭐야, 있네? 아, 나 레벨, 아, 레벨 띄워 좀 넣어볼라 했더니 그 있었네? 아, 잠깐만, 이거 퀘스트 좀 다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복수해줄게. 타조 처치.
어, 여긴가 보다.
오케이, 여기다.
멤버들 소리 작을 거예요. 왜냐면 멈블이라서 원래 가까이 있으면 크게 들리고 멀리 있으면 아, 이거 누구야?
안녕하세요. 힘법사입니다. 힘법사. 힘스탯 다 찍는, 어, 어.
아, <laughs> 겨우시야.
네, 뭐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힘, 힘스탯 다 찍는다.
오, 돈. 돈? 하나? 아닌데?
아, 님, 여기 자리염.
뭔 소리세요? 제가 아까부터 잡고 있었는데.
님 궁수 스틸 이길 수 있으삼?
아! 야, 타조가 왜 이렇게 세?
타조한테 죽었대요. 좀 안에 들어가면 센 애 나오나? 아. 오케이. 야, 생각보다 사냥 편한데, 궁수? 근데 스킬은 언제 배우지? 모토끼가 이렇게 생겼어. 이런 씨. 헤드샷 있나?
어, 야, 궁수 좋은데? 야, 궁수 너무 좋아. 어, 개꿀인데? 음, 궁수 강해요? 아씨, 멧돼지! 오케이. 화살도 다 이거 수급할 수 있어가지고 화살을 생각보다 많이 안 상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뭔가 전사가 좋은 것 같기도 하다. 장전 또 언제 기다리냐? 좋아. 어, 얘가 피가 좀 많네.
식 잡혀가지고.
어, 하이야. 야, 데미지 몇씩 들어가냐, 너?
아, hi요. 네, 몇이요?
데미지 몇씩 들어가냐?
저 오식이요. 근데 저는 연사가 제일 빠르죠? 때리는 게.
아, 눈물보.
클래스 차이.
눈물보. 아!
어, 취소. 아.
저 죄송한데 신고할게요. 루테. 벌금 네 개 해주세요.
왜요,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아, 루테가 저 죽였어요.
헐, 헐, 헐.
아, 저 양, 그러니까 저 양반 안 되겠네.
온라인에서. 안 되겠네.
개너무해, 진짜. 어, 잠깐만, 여기 뭐야.
아니, 저, 저기 공수님, 공수님, 저 고민이 있어요.
네네.
법사인데 지팡이로 뭐 날아가는 게 없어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럼 뭐, 그럼 뭐 하세요, 그걸로?
아니, 그냥 때리고 있어요, 이거.
아, 그래요? 아, 그럴 리, 없- 아, 그렇구나.
그럴 리 없는데, 기본 스킬 있을 텐데, 분명. 관리자님이 안 보시네. 법사님, 법사님! 법사님! 사냥 잘하고 계세요?
예?
사냥 해보셨어요?
예, 사냥해봤죠.
Fireball 날라가요?
Fireball이 어디 있는데요?
그러니까 안 주, 안 줬어요.
그거 스킬 level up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처음에 주는 거 아니었어요? 기본 스킬?
멍청이.
어.
난 실수를 확실하게 하지.
야!
<laughs>
도둑이!
아, 먼저 쏨! 먼저 쏨!
가격을 좀 바, 보고 가야겠는데. 다음 걸로. 검 같은 거. 이거 근데 스킬은 어떻게 써? 아직 레벨이 안 돼서 스킬 못 쓰는 거지? 이걸로 졸라 비싼 거 사야겠다. 검. 이거. 십칠짜리. 아, 뭐야, 이거. 금이고 내 건 동이잖아? 그럼 이거 언제, 언제 모아? <gasps> 아씨. 퀘스트 받자. 퀘스트 받으면 퀘스트가 초반에는 꿀일 거야. 자, 보자. 큰 드래곤을 키우고 싶어. 드래곤인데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아, 마법의 숲? 그러면 얘는? 얘도 왠지 마법의 숲? 저주받은 사막. 얘는?
어, 뭐야, 얘는 퀘스트인데? 어, 아, 죄송한데 도와주기 힘들 것 같습니다.
어, 해변? 전 도와주겠습니다.
아,
왜, 요 해변가 쪽이죠? 어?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결혼 반지 팜. 개이득이죠? 똑똑하죠? 원래 여러분 알피지에서 이런 거 사가지고 파는 거 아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 호씨, 일 금 받았어. 이거 맞죠? 콩님. 콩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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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걔들, 이거 결혼 반지 이거 다른 사람한테 팔아도 되는 거 맞죠? 그러라고 이거 해주신 거잖아요.
음, 어, 뭐, 본인의 평판을 그렇게 깎고 싶으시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공룡뼈. 저주받은 사마귀. 이거 설마 이거 또, 또 퀘스트 또 할 수 있어? 어? 안 되네. 안 받아지네. 하, 한 번밖에 못하네, 퀘스트. 이거 씨, 결혼반지 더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여기밖에 없었나 보다. 아, 전화 주세요. 아, 통화, 통화하고 싶으신 분 연락 주세요. 오십 분에 팔아야지, 오십 분.
양띵님, 양띵님.
예, 예, 예.
혹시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이게 가입하실 분?
그 결혼 반지 이벤트.
아, 결혼반지 이벤트 알죠?
아, 깨셨어요?
아, 저 깼어요.
그러면 할 말이
타조 타조 잡아.
아, 깨셨어요?
없네요. 아, 네, 저 깼죠?
아, 그,
길드원 구합니다. 길드원 구합니다.
그거, 자,
다주 괴롭히실 분 길드원 구합니다.
네네.
아, 아, 그, 다주님.
원래 정보 팔라 했는데 아시네. 네.
제, 저는 참 사업가인 것 같아요.
네. 왜요?
아, 그게 결혼 반지가 한 번에 그냥 상자에 막 여러 개 들어있더라고요. 그거 한 개만 꺼내서 퀘스트 깨셨죠?
아, 네, 저 그거 가져가면은, 아, 그- 그런 생각이. 음, 제가 정말 먼저 그 퀘스트를 깼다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지금 들거든요.
아, 그래요? 아, 내가 할 거리라는 생각을 안 하시고요?
음, 네.
이야, 역시 똑똑.
아, 저는, 아, 저는
양띵님, 양띵님 꿀팁 드릴까요? 꿀팁?
아, 잠깐만요.
뭐, 욕심이 없기, 네네.
저 어느 분께서 말 자꾸 걸어 짜증나가지고. 오, 뭐야 이거.
아, 네네. 통하고 오세요.
예, 얘, 얘기 좀 하고 올게요.
네.
아니, 아니요. 루테님! 아, 루테님한테 얘기한 건데? 야, 씨. 신발을 얻었어? 이거 장비도 뜨네. 대박이네. 오, 투구! 오! 투구까지? 오, 씨. 아, 전사 좋은 거 맞겠지? 스킬을 쓸 수 있어지면 뭐 그때 이렇게 좋아지겠죠. 자, 전화 주세요. 팁 드립니다.
여보세요?
네.
아, 꿀팁 주신다 해가지고.
아, 네. 팁 드릴게요.
예.
동밖에 없으시죠?
동이요?
예.
예.
동밖에 못 벌었죠?
예.
예, 동 다음이 뭔지 아십니까?
은이요.
은 다음은요?
금이요.
금 한 개를 받을 수 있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게 있다고요? 뭔데요?
뭐냐면요. 그 결혼 반지를 갖다 주면은 금 하나를 주거든요, 퀘스트가.
아, 예, 예.
그 결혼 반지를 제가 팝니다.
아, 결혼 반지를 파신다고요?
예. 제가 팝니다.
얼마요?
오십 은혜요.
아니, 오십 은이요?
예.
저기요.
예?
십 은이면 일 금이에요, 이 사람아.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은 오 은혜요.
오 은이요? 아, 그러면은 제가 그 퀘스트를 깨고 받은 돈을 나눠드릴게요.
예. 아니, 아니요. 죄송합니다. 그럼 다른 분한테 팔게요.
아, 왜요?
다른 분한테 팔게요.
아, 진짜, 진짠데요?
아니요. 돈을 벌어오세요. 다른 분은 이미 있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그분한테 팔게요.
예, 그러세요. 잘 파세요.
수고요. 예. 예, 수고요.
돈 부- 많이 팔아서 부자 되세요. RPG 일 등 먹으세요.
남식님. 나갔네. 아, 진짜 쟤는 진짜로. 하... 아, 저는 쟤랑 동맹할 일 없어요. 그냥. 진짜 없어요.
어떤 거요?
아, 아니, 아닙니다.
아, 아, 이거 궁수 개 좋은데?
어, 궁수 좋아요?
아, 궁수가 이제 그냥 여기 사과 같은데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냥 쏘기만 하면 돼요.
아, 근데 약간 좀 날리는 그 공격 타임이 좀 느리지 않아요?
아, 맞아요.
뭔가 몰려있.
공속이 좀 풀 차징으로 해야지 데미지가 잘 들어가서. 아, 왜 뺏어 먹어?
인성.
어, 사과 여기 있다. 사과 찾았다. 어, 많이 드세요, 일동.
어, 이거 사과 왜요?
어, 많이 드세요.
퀘스트예요? 이거 퀘스트인가 봐. 사과도. 사과도 퀘스트인가 봐. 꿀팁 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이 사람 덕에 알았네.
사과는 어딨어? 선생님, 사과 본 적 있어요? 사과?
아니요, 본 적 없어요.
아, 선생님!
그쵸, 이, 이게 사과 아니야?
선생님, 아, 아, 어, 왜요? 왜 사과, 사과 왜요?
사과 캐스트.
어디 있는데요?
그걸 찾고 있어요.
아니, 사과는 있는데 퀘스트는 누구한테 깨요?
어, 사과 어디 있었어요?
아, 제가 드릴게요. 거기로 데리고 와주시기만 하면.
하나 주시면 데려가 드릴게요.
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빨리 데려가 주세요.
아, 하나 주시면 데려가 드릴게요.
다른 분한테 합니다. 저 사과.
아, 그럼 어디서 구했는지 알려주시면, 아, 뭐야.
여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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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그 사과 제가 다 챙겨서 없을 겁니다.
예?
그 사과 제가 다 챙겨가지고요. 열 개 있기 때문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거의 싹 다 챙기셨다고요?
양띵님 정보 뭐예요?
아, 그니까요. 그 사과 어디, 어디에서 해요?
예? 사과요?
여기 알려드릴게, 알려드릴게. 일로 와봐.
잠깐만요. 먹고요. 예.
제 돈이 있는데 정말 쏜살같이 주시네. 여기, 여기.
어딘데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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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일로 쭉 가면 있어요.
예, 법사 스킬 너무 힘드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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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예? 어. 오! 오, 삼은.
삼은?
네, 수고하셨어요.
오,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무기 사야겠다.
뭐야, 왜 안 돼?
그냥 더 팔아야 돼.
뭐야? 양띵님! 뭐야?
선생님, 돈 얼마 있으세요?
저기요, 양띵님.
저 돈이요?
예?
별, 오십, 오십팔 동이요.
장사를, 장사를 이루시면 안 되죠.
오십팔 동? 왜요?
하나가 아니잖아요. <laughs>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몇 개, 몇 갠데요? 아, 하나 더?
아유, 아유, 오해했네. 아유, 전 또 오해했네.
아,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이, 그쵸, 그쵸. 아유, 감사합니다.
왜, 무슨 일이 있는 건데요?
무슨, 무슨 거래 중이신 거죠?
아, 여러분, 여러분.
네네.
제가 삼 은 벌게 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일 은 주실래요?
네. 어, 뭐, 어, 결혼
일은? 저 일은이
예.
반, 결혼 반지인가요?
없어요.
아니, 아니요, 사과요.
어, 네, 좋아요. 저 좋아요.
일로 오세요.
저 일은 없는데.
그러면 아쉽죠?
<laughs>
<laughs>
일로 와보세요.
저 그러면 일은 생기면 연락드릴게요.
네네.
아니, 아니요, 일로 와보세요.
네?
음.
예, 착하시니까.
음.
네.
여기서, 어, 이쪽, 이쪽.
네네.
여기, 여기.
네네네. 저 바로 드릴게요. 교환하자마자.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하나, 둘.
저 일 차 전직했습니다.
네.
어,
넷.
누, 누, 누물보?
여기요, 여기.
아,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삼식님 꺼지세요, 진짜로.
네.
먹었어? 아, 여기요.
예!
예, 일은, 예.
양띵 여기요.
제가 사과 딴 거, 제가 딴 거거든요, 이거 사과.
여기요, 이름 드릴게요. 여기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용해주셔서. 아, 저 혹시, 저기요.
네네. 다음에, 네.
일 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선생님.
아, 네네.
네.
이 은을 주시면 일 금을 벌게 해드릴게요. 어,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진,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릴게요.
네네.
예, 예?
양띵님께서 제가 예상치 못하게 원래 오 레벨에 스킬이 들어와야 되는데 육으로 한 번에 jump up level up을 해버리셔서 스킬이 안 들어갔어요.
예. 예.
이거 직접
아, 예, 예.
이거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예.
콩콩님 반복 퀘스트 가능?
저 두 갠데요, 스킬.
퀘스트 불가능입니다. 반복.
저기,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요.
아, 예.
아, 스킬 들어오셨어요?
형님, 예.
그, 돈은 어떻게, 돈 버는 방법.
아, 야, 어, 아, 선생님, 하시겠어요?
네네. 드, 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 저는 그거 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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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뭐야, 여기 모임 여기 길드예요?
예?
아니에요.
아, 루테님, 루테님.
여기 투구 파티예요?
루, 루테님.
네.
수고.
삼 은을 벌게 해드릴 테니까 일 은을 주실래요?
어? 그래요?
일로 오세요.
뭐지? 삼 은을 벌게, 그러니까 일 은을, 어?
여기서, 여기 사과 두 개 드릴 테니까 퀘스트 깨세요.
오,
아니, 사과 왜 이래 많으세요? 무슨 과수원 하세요?
아, 아, 저, 저 깼어요, 이거.
뭔데, 뭔데? 오, 감사합니다.
제가 사과 구하러 다녀. 됐죠? 그래서 그리고, 어, 삼 은을 벌게 해드렸으니 일 금을 벌게 해드릴게요. 어, 어때요? 그러면은 이 은을 주세요.
좋아요.
이 은씩.
아이, 좋아요, 좋아요,
네, 애기야.
예.
좋아요, 좋아요.
이 은, 이 은씩.
좋아요, 좋아요.
아니, 완전 착하시잖아.
자,
뭐지?
뭔데, 뭔데, 뭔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고수, 여기 고인물인가 봐, 고인물.
여기, 뭐야, 여기, 여기 곧 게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약간 옛날에 메이플 스토리에서 물약 공짜로 주던 선배님 같아.
여기. 자. 아니, 아니, 아니요. 여기서, 자.
이 게임 오픈한 지 십 분밖에 안 됐는데 다 안다고요?
자, 여기 결혼 반지, 결혼 반지. 아니, 그럼요. 저는 이거 다, 어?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서 놓으셨어요?
아, 이거 제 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 칼이에요. 뒤지고 싶지 않으면 빨리 주세요.
<laughs> 이거 제가 알기로 삼 은인데, 아, 이따 드리겠습니다.
저 벌었어요.
에.
일 금보단 덜하니까요.
여기요. 일 금.
오케이.
예, 해보세요. 이거 퀘스트 깨보세요.
뭐, 뭔데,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아이.